아시아의 1인당 GDP를 찾아보던 중 가장 낮은 나라일 거라고 생각한 방글라데시, 인도, 라오스가 아닌 나라가 1인당 GDP 900달러로 꼴찌였어요. 중앙아시아에 있는 타지키스탄이란 나라인데 스탄이 들어가서 카자흐스탄, 투르크메니스탄이랑 헷갈리죠. 스탄이란 이름은 보통 투르크 종족에서 사용하는데 투르크, 즉 튀르키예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란계 백인들이죠. 이 나라의 평균 고도는 3000m가 넘는 산악국가로 경치는 끝내주는 나라죠. 못 살긴 해도 인도, 방글라데시처럼 빈민이 우글대고 구질구질하진 않아요. 수출이 별로 없고 인구가 800만으로 적지 않기 때문에 나온 수치죠. 건물은 옛 소련식으로 단순하지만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외모가 러시아에서도 구분이 잘 안 되어 차별을 안 받고 러시아에서 송금해온 돈이 나라의 중요한 수입원입니다. 흉노의 기마술과 철기 문화를 전한 스키타이 들어보셨나요? 이 사람들, 즉 타지크인들이 바로 그들의 후손입니다. 정치와 경제가 러시아 일변도라 발전이 더딘 것이죠. 예전에는 소련연방에서 재정 지원을 받아왔죠. 영상의 마을은 전형적인 타지크인 서민 마을인데 중앙아시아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아직도 당나귀를 이용하고 철기장인들 후예답게 아직 대장간도 있고 빵도 직접 구워서 만드네요. 식량 사정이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아프리카나 남아시아처럼 굶는 사람은 없어요. 이슬람 국가들 중에서는 종교적 억압이 없어서 히잡 착용과 수염 기르기가 금지돼 있어요. 인근 아프간 영향을 받은 이슬람 원리주의자 테러단체도 있지만요. 인구보다 더 많은 타지크인들이 아프간과 러시아에 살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상당히 미인이 많으나 한국의 결혼이민이 적은 건 한국어 교육기관이 없기 때문이죠. 기후는 여름엔 덥지만 산악국가 치곤 겨울은 온화한 편입니다. 고산지대라 산악이 우리보다는 건조하고 나무가 적고 암반이 드러난 지형이 많습니다. 국토 면적은 한국의 1.4배입니다. 산업은 면화가 주를 이루고 알루미늄도 소량 생산합니다. 대통령은 무한정 연임이 가능한데 라흐몬 대통령이 아들에게 물려줄 것 같고 자녀 9명이 시장부터 시작해 한 자리씩 차지하는 독재국가입니다. 과거 소련연방에 있다가 독립한 나라 중 대통령이 장기 집권하는 나라들은 러시아를 추종하고 러시아는 그들의 정권을 공고히 해주고 있죠. 따라서 러시아 의존 경제 구조라 발전이 어려운 것입니다. 타지키스탄은 당분간 아시아 GDP 꼴찌의 자리를 벗어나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음식은 중앙아시아나 러시아와 비슷하고 볶음밥도 즐겨 먹습니다. 고려인들도 소수 살고 있는데 조선족과 달리 모국을 한국이라 생각하므로 인구 절벽인 한국에서 이들의 한국 정착을 적극적으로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